판교 방면 오른쪽
하지만 식사가 끝난 후
여수대로 IC입니다.
방향입니다.
분당 내곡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남자는 딸 밀리아와 잠자리를 가지려 하고 밀리아 또한 마치 그의
고속화 도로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이러한 행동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듯 자신의 몸을 그에게 내어줍니다.
Do you like her? She likes you.
다음날 딸을 이용해 이곳에서 머물려 하는 캐서린.
Do you like to keep seeing her? More hands to manage it.
하지만 남자는 캐서린의 제안을 단번에 거절하게 되고 모녀를 집에서 내보내려 하지만 그 순간 갑자기 부드러운 손짓으로 남자
You awake yet?
Sure as shit ain't dreaming no more.
Company! So, looks like you're getting your first real live roach hunt.
과학기술이 발달한 미래, 신체 이식한 메스 시스템은 군인의 신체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메스 시스템은 전투용 증강현실 시스템이었고 스캔한 건물의 내부를 시각적으로 대원들과 공유할 수 있었으며 상황 브리핑 또한 자신의 시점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주후 36년경 스데반으로 인한 대박해가 예루살렘에서 일어나게 되고 이후 대부분의 사도들은 저마다 흩어져서 복음을 전파하다가 순교를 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는 세베대의 두 아들 중 하나인 야고보가 주후 54년경 유대 총독으로 임명되어 유대인들의 지지가 필요했던 헤롯 아그리파 2세에 의해서 칼에 찔려 순교하게 됩니다. 비슷한 시기 빌립 또한 터키의 히에라폴리스에서 선교하던 중에 붙잡혀 큰 나무 십자가에 매달린 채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이로부터 6년의 시간이 흐른 주후 60년경 갈릴리 세리 출신인 마태는 에티오피아에 있는 도시 나바다에서 비늘창에 찔려 살해를 당하게 되고, 예루살렘의 두 기둥 중 하나였던 베드로는 64년경 로마 대화재로 인해서 시작된 네로에 의한 대박해 시기에 로마에서 체포되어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순교하게 됩니다. 그의 동생인 안드레 또한 소아시아와 그리스에서 사역하다가 로마 지방 총독에게 붙잡혀 몽둥이로 맞은 뒤 X자형 십자가에 매달려 방치되는 형벌로 순교하게 됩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팔레스타인과 이집트를 오가며 선교하던 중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성전으로 끌려가 막대기와 돌에 맞아 순교하였습니다.
약 1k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다대오는 항상 배를 타고 선교 여행을 다녔는데요. 동방 페르시아에까지 가서 선교를 하다가 그곳 이방 신상을 파괴한 채로 붙잡혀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가룟 유다 대신 12제자 중 한 사람이 된 맛디아는 터키 갑바도기아에서 선교하다가 돌에 맞은 후에 참수형을 당했고, 도마는 저 멀리 인도에까지 가서 선교하다가 창에 찔려 순교하였으며, 바돌로매라고 불리우는
차가 많이 서 있네요. 이쪽에. 용인 서울 고속도로.
약 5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나다나엘은 소아시아에서 사역하다가 인도로 건너가 복음을 전하다 그곳 전통에 따라 몽둥이로 맞았다가 산채로 가죽이 벗겨진 후 참수를 당해 순교당했다고 합니다.
지금 달리고 있는 도로는 분당 내곡 간 고속화 도로입니다.
열심당원인 시몬은 74년경 페르시아에서 거꾸로 매달려 톱에 몸이 잘렸고, 마지막으로 세베대의 아들 요한은 90년경 도미티아누스 황제에 의한 대박해 기간에 붙잡혀 밧모섬으로 유배되었다가 이후 풀려나서 에베소에서 100년경에 자연사했다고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38절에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가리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우리 또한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예수께서 자신들을 따른 제자들에게 망대를 세우기 전에 계산하는 사람들처럼 나를 따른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생각해
잘못된 거야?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내곡 터널이죠.
약 50km 떨어진 작은 도시에 있는 이곳에서 농장을 운영하던 마라 로페즈는 창고에서 들리는 아주 기괴한 목소리의 정체를 찾아 나섭니다.
이제 성남에서 서울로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괴 생명체가 쥐도 침을 흘려 신고를 합니다.
집에 있는 김치 조각.
자, 이상한 생김새 괴생명체가 두려웠던 로페즈는 결국 괴생명체를 익살시킵니다. 사체를 한 대학교 연구팀이 DNA 조사하는 연구에 들어갑니다. 이 생물체는
도 아니죠. 사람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생물체는 더욱 아닙니다.
대학 연구팀은 해당 괴생명체가 인간과 비슷한 관절을 가지고 있지만 골격은 도마뱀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며 지구상에 현존하는 어떤 생명체하고도 일치하지 않는다고 분석. 다만 뇌 후두엽이 발달한 것으로 보아 매우 지능적인 생물체일 수 있다는 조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쥐 같기도 하고 도마뱀 같기도 하고 머리랑 팔 보면은 약간 사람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 몸에 여러 생명체 특징들이 막 혼재하고 있죠.
외계인인가? 뭐야?
실제로 괴생명체가 발견된 지역이 UFO가 빈번하게 목격되는 곳이라 괴생명체가 아기 외계인이라는
극강의 추위 속에 산속을 헤매는 일행들. 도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금슬 좋은 부부 윌과 던. 하지만 이들은 심각한 재정난의 문제로 윌의 친구가 일하는 회사에 일자리를 구하러 가는 길입니다. 재정난으로 인해 집까지 압류당할 수 있는 상황.
약 1km 앞 내곡 IC에서 양재역 양재 IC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윌의 아내 던은 아버지에게 도움을 부탁해보지만 거절당하고 맙니다.
I'm sorry you drove all the way out here so you could
게다가 친구 회사에 문제가 생겨 윌 또한 일자리를 구하는 데 실패하고 말죠.
Nothing to do with you or me.
차마 이 사실을 말할 수 없었던 윌은 아내에게 일자리를 얻었다며 거짓말을 합니다.
Let it go.
윌과 던 부부는 그렇게 밴쿠버에 있는 집으로 돌아가던 중 추위에 떨며 서 있는 어느 남녀를 발견하는데 두 사람이 딱해 보였던 부부는 이들을 가는 데까지 태워주기로 합니다.
You just said a person, I'm a prostitute. Is that enough info?
조금은 이상해 보이는 이 두 남녀는 사실 남매였죠. 어느덧 날이 저물고 밤길에 운전을 하던 윌은 어느 노인을 칠 뻔하는데 추위에 떨며 길을 잃고 방황하는 노인을 우선 차에 태우는 일행들.
He's not sleeping.
하지만 노인은 곧 숨을 거두고
What are you doing?
경유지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합니다.
노인의 지갑을 뒤지던 중 정체 모를 좌표를 발견하는데
추천 경로로 안내합니다.
These are GPS coordinates. Somewhere around here.
곧 경찰이 오고
So you said you found him out on the... Look, I don't mean to be rude.
But we just wanted to help him out.
You ask me, you deserve a reward.
간단한 조사를 마친 이들은 맥주를 한잔하며 숨을 돌리죠.
White Rock. Million in gold.
경유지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합니다. 추천 경로로 안내합니다.
그리고 노인의 지갑에서 발견한 화이트 락이라는 이름에 대해서 검색을 하다가 오래전 행방불명된 금호화에 대한 뉴스 기사를 보게 되는데
Hiking out into the bush in the middle of winter, that can cost you.
경유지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합니다. 추천 경로로 안내합니다.
지갑에서 발견한 좌표에 금화가 묻혀있을 거라고 직감한 이들은 당장 내일 아침에 출발하기로 결심하죠.
What do you say? You two up for a nice long walk?
다음날 아침 이들은 금은 보화를 가질 수 있다는 큰 기대를 가진 채 좌표의 위치로 향합니다.
경유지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합니다. 추천 경로로 안내합니다.
더 이상 차로 움직일 수 없는 이들은 여기서부터 걸어서 이동하기로 하는데 마치 이미 부자가 된 마냥 즐거운 마음으로 이동을 하는 4명의 일행들.
약 500m 앞 내곡 IC에서 양재역, 양재 IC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그리 멀지 않은 거리였지만 산의 지형과 많은 양의 눈 때문에 시간이 조금 지연되는 상황.
아하하.
하지만 이들은 곧 절벽을 맞닥뜨리게 되고 좌절을 하게 되죠.
Pick a direction.
할 수 없이 이들은 다른 방향으로 좀 더 가보면서 내려가는 길을
분당 내곡 고속화도로 내곡 IC입니다.
매서운